안녕하십니까. 대한변호사협회 인증 부동산 건설 전문 로펌 법무법인 기성의 대표 변호사 박보준입니다. 오늘은 부산 사상구 감전동 114-1번지 1원의 사업면적 45,775제곱미터의 지역주택조합 아파트를 건립하기 위해 설립한 비법인 사단인 가칭 감전동 지역주택조합 관련해서 사건 의뢰가 들어와서 사건에 대한 설명을 해드리고자 합니다. 이 사업지 또한 <laughs> 조합 계약 가입 안심보장 증서를 발행을 했습니다. 읽어드리겠습니다. 본 조합은 상기 조합원과 체결한 조합 가입 계약에 대하여 다음 사항을 보장합니다. 납부금 환불 보장. 본 조합 또는 업무대행사의 고의 과실로 인한 사업으로 인하여 진행되지 못할 경우 상기 조합원이 본조합이 기납부한 조합원 분담금 전액을 환불할 것을 보장합니다. 추가 분담금 없음. 가칭 감전동 지역주택조합 가입계약서에 기재된 조합원 분담금 이외에 추가 분담금 발생하지 않음을 보장합니다. 단 조합원 총회를 통한 증액이 발생하는 부분은 예외로 한다. 네, 마찬가지예요. 조합원 분담금 자체가 조합원 추가 분담금은 총회로밖에 의결을 해서 올려달라고 밖에 못합니다. 근데 이 얘기 보십시오. 결국 추가 분담금이 납부되지 않을 것처럼 얘기하지만 결국 추가 분담금이 나온다는 거, 말 바꾸기밖에 안 되는 거예요. 더하여 동호수 지정도 했고 그 다음에 계약서 내용에 토지를 얼만큼 확보했는지 토지에 대한 동의율이 얼마인지 내용도 없습니다. 즉 감전동 지역주택조합 추진위원회에서는 환불해 줄 수 없는 내용을 환불해 주겠다. 추가 분담금이 발생할 수 있는지 여부를 확인해 줄 수 없음에도 불구하고 없다고 얘기를 합니다. 세 번째는 동호수 지정도 안 됨에도 불구하고 동호수 지정 확약서까지 써줬어요. 네 번째는 계약 체결이 2020년 7월 24일 이후에 발생한 계약임에도 불구하고 토지 확보 면적, 동의 면적에 대한 내용이 조금 더 나와 있지 않습니다. 취소 사유가 네 가지가 있는 현장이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감전동 지역주택조합 부산에서 지금 계속 연락이 많이 오시는 이유는 추가 분담금 내라는 내용과 그 다음에 문제가 있기 때문에 비대위에서 얘기가 좀 많이 나오는 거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의뢰인들한테 드리고 싶은 말씀은 사업이 제대로 진행되지 않고 있는 지역주택 현장이라면 빨리 나올지 아니면 진행할지를 빨리 결정하셔가지고 저희 법무법인 기성에 연락 주시면 저희가 가장 신속하고 합리적으로 사건을 해결해 드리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그래서 부산 쪽에서 저희한테 연락이 많이 오고 있는 실정입니다. 즉 가칭 감전동 지역주택조합 관련해서 피해를 보고 계시는 의뢰인분께서는 고민하시지 마시고 저희 법무법인 기성 연락 주시면 가장 합리적으로 사건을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이상입니다.